안녕하세요, 에라잉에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미드 대본 분석 시즌 일의 에피소드 일, 열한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같이 대본 분석 해보시고 제가 자세히 설명하지 않은 부분에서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모니카와 레이첼의 아파트, 모두가 식탁에 둘러앉아 있다. 레이첼의 신용카드가 가위와 함께 테이블에 펼쳐져 있다.
Oh, God, come on, you guys. Is this really necessary? I mean, I can stop charging anytime I want.
이런, 좀 얘들아, 이러는 게 정말 필요해? 내 말은 내가 원하면 언제든지 사용을 안 할 수 있다고. Stop ing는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로 stop to 동사 원형처럼 동사하기 위해 다른 행동을 멈추는 것과 다르죠. 예를 들어 커피를 다섯 잔째 마시고 있다가 문득 오늘 밤 잠이 안 올 것 같아 커피를 마시고 있는 것을 멈추면 stop drinking coffee가 되는 것이고, 일을 하다가 피곤해서 커피를 마시기 위해 일하던 것을 멈추는 상황에서 stop to drink coffee가 되는 것이죠. 핵심 패턴에서 더 다양한 예문들을 해볼게요. Charge는 청구하다라는 뜻이 있고 신용카드를 쓰면 나중에 청구가 되기 때문에 신용카드를 사용하다라는 뜻으로도 사용됩니다. 외국에서 신용카드 하시겠어요? 현금 하시겠어요? 하면 cash or charge 라는 표현으로 하는 것도 이런 맥락입니다.
Come on, Rachel, you can't live off your parents your whole life.
야, 평생 부모님에게 신세지고 살 수는 없잖아.
I know that. That's why I was getting married.
안다고. 그래서 결혼하려고 했던 거야. That's why는 직역하면 그게 주어가 뭐뭐 하는 이유다 라고 해서 그래서 주어가 뭐뭐 하는 거야 라는 의미로 어떤 요인에 대한 결과로 주어가 무엇을 하느냐를 강조할 때 자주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그건 뭐뭐 때문이다 라는 that's because와 혼동할 수 있는 표현이죠. 이럴 땐 예문들로 구분하면 됩니다. 오늘 아침 감기 기운이 있어서 오후에 병원에 갔었다 라는 상황을 두 가지 패턴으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I felt I had a bit of a cold this morning. That's why I went to see a doctor this afternoon. I went to see a doctor this afternoon. That's because I felt I had a bit of a cold this morning. 이제 그 차이가 느껴지시죠? 역시 핵심 패턴에서 같은 상황을 두 가지 패턴으로 구분하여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me on, give her a break. It's hard being on your own for the first time.
그만 좀 해. 처음으로 홀로서기를 한다는 건 힘들어. Give someone a break는 누군가에게 휴식을 주라는 의미로 누군가를 그냥 두다, 봐주자, 어떤 행동이나 말을 하는 것을 그만하자라는 등의 의미로 사용합니다. 결국은 누군가에게 어떤 상황에서 잠시 벗어날 수 있는 휴식 시간을 주는 것을 기본으로 하는 표현임을 알 수 있죠. 여기서는 너무 레이첼을 몰아붙이니까 피비가 그만 좀 하자라는 의미로 말한 것이죠. Being on your own은 너 자신의 것에 붙어서 being, 존재하고 있다라는 느낌으로 혼자 힘으로 살아가고 어떤 상황에 혼자 힘으로 있다라는 표현으로 자주 사용합니다.
Thank you.
고마워.
You're welcome. I remember when I first came to this city. I was fourteen. My mom had just killed herself and my stepdad was back in prison. And I got here and I didn't know anybody. And I ended up living with this albino guy who was like cleaning windshields outside Port Authority. And then he killed himself. And then I found aromatherapy. So believe me, I know exactly how you feel.
천만에. 난 내가 처음에 뉴욕에 왔을 때를 기억해. 열네 살이었지. 엄마는 자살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새아버지는 다시 감옥에 수감되었어. 그리고 난 이곳에 왔지. 난 아무것도 몰랐었어. 그리고 결국 항만공사의 창문을 청소하는 일 같은 걸 했던 색소 결핍증이 있던 남자와 동거했는데 그도 자살했지. 그리고 나서 아로마 테라피라는 직업을 찾았단 거야. 그러니 날 믿어. 난 네가 어떤 기분인지 정확히 알아. 산전, 수전, 공중전까지 겪은 피비의 인생을 설명하면서 홀로 사는 레이첼이 힘들다라는 것을 공감해 주려고 했지만 단순히 아빠의 신용카드를 자르는 것과 비교가 안 되는 것들이었죠. End up 동사 ing는 결국 뭐뭐하게 되다라는 의미로 의외의 결과나 원하지 않는 방향의 결과가 될 때 자주 사용하는 패턴입니다. 하나 해볼까요? 난 결국 그 일을 다 하게 되었다. 영어로 한번 시도해 보실까요? 네, I ended up doing all the work. I know exactly 의문사 이하는 의문사 이하의 것을 완전히 잘 안다라는 강조의 표현으로 여기서는 레이첼이 어떤 기분인지 정확히 안다라고 표현한 것이죠. 이것도 하나 연습해 볼게요. 난 네가 그에게 뭐라고 말했는지 정확히 알아. 영어로 시도해 보실까요? 네, I know exactly what you told him. 피비 문장에서의 두 패턴은 핵심 패턴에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적. 그렇기 때문에 다들 할 말을 잃고 있는 것이죠.
The word you're looking for is... Anyway.
우리가 찾고 있는 말은 어쨌든이야. 너무 비교가 안 되는 삶을 이야기해서 다들 할 말을 잃은 상태에서 그나마 이성적인 로스가 어쨌든이라는 상황을 정리하거나 다른 이야기를 할 때 쓰는 표현을 누군가 말해서 원래 했던 것을 계속 진행하자라는 의미로 한 말입니다.
All right, you ready?
자, 준비됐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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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not ready. How can I be ready? Hey, Rach, you ready to jump out of the airplane without a parachute? Come on, I can't do this.
아니, 아니, 아니 준비 안 됐어. 어떻게 준비가 되겠어? 레이첼, 낙하산 없이 비행기에서 뛰어내릴 준비됐어? 라는 말이잖아. 야, 나 이거 못해. 레이첼에게는 아빠 카드가 낙하산 같이 든든한 존재이자 삶의 필수적인 존재였다는 것을 의미하죠.
Do this.
You can. I know you can.
할 수 있어. 난 네가 할 수 있다는 거 알아.
You can.
I don't think so.
아닐걸.
Come on, you made coffee. You can do anything.
야, 너 커피도 탔잖아. 뭐든지 할 수 있어. 챈들러가 아침에 조이랑 커피를 버렸던 지금은 죽은 화분을 천천히 숨기려고 한다. 지난번에 레이첼이 커피를 평생 처음 타고 나서 이제 난 모든 걸 할 수 있다라고 했던 걸 챈들러에게 들어서 한 말이죠. 그 말을 듣고 나서 챈들러는 맛없는 레이첼의 커피를 버려서 죽어버린 화분을 숨겼던 것이죠.
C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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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
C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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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
All right.
All right. Good.
자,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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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레이첼이 신용카드 중 하나를 자르고 다른 애들이 환호한다. 잘했어.
You know what? I think we can just leave it at that. Kind of like a symbolic gesture.
있지? 우리 그냥 나머지는 그대로 놔둬도 될 것 같은데. 뭐랄까, 상징적인 행동이니까 하나 자른 걸로 끝내자라는 말이죠.
Rachel, that was a library card.
레이첼, 그건 도서관 카드였어. 하지만 도서관 카드로 속이고 여전히 아빠 카드를 쓰겠다는 의도가 들켜버린 것입니다.
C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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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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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You know, if you listen very closely, you can hear a thousand retailers scream.
레이첼이 신용카드를 자르고 있는 동안 있잖아. 이 소리를 잘 들어보면 수많은 소매상인들의 절규를 들을 수 있어. 그동안 레이첼이 아빠 카드로 얼마나 많은 돈을 썼는지를 알 수 있는 챈들러의 농담입니다. 레이첼이 신용카드를 못 쓰면 그만큼 상인들의 매출이 줄어드니까요. 레이첼이 신용카드를 다 자르고 다른 애들은 모두 환호한다.
Welcome to the real world. It sucks. You're gonna love it.
진정한 현실로 온 걸 환영해. 거지 같지만 분명 좋아하게 될 거야. 시간이 지나서 레이첼과 로스가 미국 국가로 방송이 끝났음을 알리는 티비 채널을 시청하고 있다.
That's it. You gonna crash on the couch?
자, 끝났네. 로스에게 소파에서 잘 거야? Crash는 충돌하다라는 동사지만 원래 잠들어야 하는 침대나 이부자리가 아닌 곳에서 잠을 자다라는 동사가 됩니다. 소파에 지쳐서 누울 때 몸을 그대로 맡기면서 소파에 충돌하는 느낌으로 눕는 그림을 떠올리시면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보통은 crash on the couch라고 하나의 표현으로 자주 사용하니까 통째로 기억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No, no, I gotta go home sometime.
아니, 아니야. 언젠간 집에 가야 되잖아. 이혼한 이후로 집에 잘 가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All right, you gonna be okay?
괜찮겠어? 원래는 Are you gonna be okay? 라는 것을 인지하신 상태에서 언어니까 이렇게 뜻만 통하게 쓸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Yeah.
음,
Hang on. Look what I just found on the floor. What?
모니카, 내가 바닥에서 방금 찾은 것 좀 봐봐. 모니카가 미소 짓는다. 뭐?
That's Paul's watch. You just put it back where you found it.
Oh, boy. All right. Good night, everybody.
Night.
그거 폴의 시계야. 그냥 너가 찾았던 곳에 다시 놔줘. 아, 졸리다. 자, 굿밤들 되셔. 잘 자. 모니카가 폴의 시계를 발로 짓밟고 방으로 들어간다. 폴이 바람난 전처의 시계를 부순 것처럼 모니카도 그의 시계를 부수는 것으로 관계를 정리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프렌즈 대본 분석 열한 번째 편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학습 시간이 되셨길 바라고 이번 영상에서 핵심 패턴 및 표현은 다음 영상에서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